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laughs> 알았다, 와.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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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laughs> 천생산 산림욕장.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똥똥.
준영이 좋아하는 노래 나오네.
이 노래 나와.
아, 준영이 좋아하는 노래 나오네.
나도 있는데. 우리가 산만큼 높이 올라.
오, 그러게 산을 올라간다 우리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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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아이고 고고고.
선택하신 목적지는 50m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어?
지도를
준이야, 여기 보자. 우리가 어디야? 우리가 어디야?
그지?
아.
아, 그거 무거워.
어, 맞아, 맞아. 그쪽 근처야. 가자, 가보자. 저 트램폴린 한번 뛰어보고 가자. 올라가 보자.
방방 있네.
어, 방방.
근데
어, 여기 신발 신고 하는 거야.
신고 뛰는 거야?
옳지, 옳지, 올라가 봐. 손 잡고. 응, 응.
아, 올라갔다.
슈. <laughs> 재밌나?
재밌어.
어, 한 번 더 올라가 봐라. 미끄럼틀 이거 올라가서 다시. 다리. 빠. 슈. 슈. <laughs>
있어.
자, 난이도 내려와봐.
오빠가 맞춰줄게.
옳지. 잘했어. <laughs>
재밌어?
아, 둘 다 귀여워 죽겠다. 그래, 글로 가봐. 옳지. 오. 오, 나연이 잘 간다. 오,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가. 그래, 그래. 요거, 구름다리. 구름다리 타고 가자. 오, 용감하다. <laughs> 오, 잘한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laughs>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laughs> 알았다, 와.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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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laughs> 다리 어땠어?
무서웠어요.
무서웠어. 난이 어땠어?
내 얼굴 빨갛네.
재밌게 임마, 이 새끼 마.
준이야, 다리 꼬아, 다리 꼬고 있어.
다리 꼬아. 옳지, 옳지. 다리 꼬으면 안 풀려.
다리 꼬면 안 풀려.
자, 한 번. 자, 마지막 한 번 더 갑니다. 슝. 다리 꼬아. 다리 꼬아. 옳지. <laughs> 잘했어, 준현아. 잘했어. 내려와, 이제.
뭐, 나이 탔다고?
야, 가자. 잘하네. 오, 잘했어.
한 번 더.
반대로.
옳지, 잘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더, 이쪽으로 더.
<laughs> 이제 안 한다, 올라간다.
오빠 올라, 이제 가는.
간다. 아. <laughs> 막 기어서 가는데. <laughs> 준이 잘했어. 올라가봐.
나 다른 방향으로 한번 올라.
옳지, 잘한다. 오, 안 무서워?
안 무섭지?
안 무서워? 아이고, 아빠 이거 좀 무섭다.
네?
<laughs>
우리는 나 이거 해볼래, 이거.
뭐 해볼래? 어이, 잘하네. 요, 준이 잘하는데. 이거 어렵지? 다리 이렇게 교차해야 되네. 아. 아.
근데 나한테 뿌리나.
<laughs> 여기 맞네, 낙엽. 우. 이야. 이야. <laughs>
가가란다.
아, 야, 야.
고맙습니다.
박지혜 정말 웃겨 죽겠다.
저 까만데 저거.
저 까부다 저 봐라. <laughs> 나연아, 재밌어? 응. 주인 안 힘들어?